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제 조연사입니다. 오늘은 또 모처럼 만에 베이스캠프 스튜디오, 메인 스튜디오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산을 다니면서 오픈 스튜디오에서만 인사를 드렸더니 아, 댓글들을 보니까 참 재밌는 말씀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아저씨 백수죠? <laughs> 맨날 사, 산에만 다닌다고 아저씨 백수죠? 이러시는 분도 계시고, 또 뭡니까? 아, 오늘도 좋은 거 못 만났으니까 내려오지 마세요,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어, 대부분은 이제 저와 같이 공감 능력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은 아, 상당히 그 상쾌하고 어, 좋은 자연의 풍경과 어, 내용을 맡을 수 있어서 좋았다, 이렇게 이제 대부분이 많은 격려들을 해주셨죠. 사실은 뭐 그렇게 에, 저한테 밉지 않은 어, 그런 이제 댓글들, 약간 이제 제가 약 올르라고 이렇게 <laughs> 하시는 말씀이신 줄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저 며칠 전에 그런 댓글을 달아놓으셨더라고요. 제가 아, 춘란 유튜버의 최고봉 녹제 채널을 백 회 넘게 채널 시청을 했는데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안 눌렀는데 약 올르시죠? <laughs> 이렇게 해주신 분도 계십니다. 아, 괜찮습니다. 제가 뭐 그 정도로 멘탈이 약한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어디 출신인지는 다들 아시죠? <laughs> 낙하산을 여든세 번 탄 사람입니다. 아, 까딱 없습니다. 아, 여튼 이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제가 지금 요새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요 마후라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폼을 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저희 식구들 선천적으로 기관지가 좀 약해서 어, 좀 목이 좀 안 좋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날이 추워져 그러면 좀 목이 잠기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좀 목을 좀 보호를 해야 되겠다. 아, 그럴 나이가 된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제가 이제 산행을 갔다 와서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시간과 또 날짜가 조금 차이가 나는 경우는 제가 이제 산에서 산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촬영을 해온 것들을 한 가지 두 가지씩 이제 그 약간 편집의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편집을 해서 어, 며칠 날 올려야 되겠다라고 예약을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약한 대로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예, 다소 차이가 좀 날 수 있습니다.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주 실업자는 아닙니다. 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동안 이제 그 제 어, 휴대폰으로도 질문을 해주시고 간혹 그런 질문을 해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날이 추워져 가지고 갑자기 노랗게 갈변하는 현상이 생긴다. 떡잎도 그렇고, 어, 그 뭐 조금 떡잎 다음 잎장도 그런 경우가 있다. 이게 뭐 병이 아니냐, 혹은 상당히 뭐 좀 나쁜 징후가 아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은 냅두시면 됩니다. <laughs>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과학적인 설명을 하자면 좀 말이 좀 길어지죠. 어, 길어집니다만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가을이 되어서 날씨가 추워지면 낙엽이 진다, 단풍이 든다, 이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풍이 드는 경우는 이제 밑에서, 어, 이제 뿌리에서 물을 계속 올려 가지고 여름 내에 이제 그 잎에 물을 공급해서 수분을 공급해서 어, 영양소가 이제 축적을 해서 나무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탄소 동화, 동화 작용을 해서 그 이제 단백질을 분해를 해서 축적을 해야죠. 축적을 해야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겨울이 오게 되면 위기를 느끼죠. 추워지니까. 그래서 어, 위로 이제 단백질 공급을 원활하게 하, 하지 않고 오히려 추위를 대비해서 잎이나 줄기에 있던 물을 밑으로 내려버리게 됩니다. 이게 물 내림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물을 쭉 내려버리면 당연히 이제 그, 어, 뭡니까, 이 잎에도 수분이 덜 가겠죠. 그리고 이제 질소질 비료 같은 것을 분해해서 열심히 올려줬던 단백질 공급을 끊게 되면 잎도 이제 더 이상 영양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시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잎 면에 있던 이제 그 색을 발색시키는 등황소나 화청소 같은 이런 색화, 색소 인자가 에, 계속 질소비리, 질소질 비료를 공급해 줄 때 파란색을 유-, 유지해 줬던 엽록체가 분해가 되면서 노랗거나 빨갛게 갈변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되면 그것이 수분이 완전히 끊어지게 되면 똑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낙엽이 되는 것이죠. 에, 난초도 그와 무관치 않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게 되면은, 에, 계속 예, 잎으로 밀어 올렸던 단백질 공급을 끊게 되고, 반대로 위에 있던 수분은 또 얼지 않기 위해서 밑으로 내리게 되죠. 이게 물 내림 현상을 하게 되는데, 이때 물 내림 현상을 하게 되면, 에, 그동안 이제 좀, 음, 전진촉에 신화를 키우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공급을 했다거나, 아니면 이제 몇 번 또 분촉을 해서 떼어냈다거나 해서 어느 정도 수명이 다 된 이런 벌브들은 이제 노화 현상이죠. 노화 현상. 그래서 노대가 난다고 하죠. 노화 현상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물 내림 현상에 의해서 단백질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그것이 노랗게, 에, 갈변이 돼가지고 엽록체가 분해가 돼서 노랗게 갈변이 된 상태에서 결국 말라서 고사하게 된다. 어, 이런 현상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당연한 현상입니다. 에, 난잎의 이제 수명을 따지자고 하면은, 그 난잎의 일 년이 이제 그 우리 사람 수명과 십 년 정도 비교가 된다고 하죠. 그래서 보통 칠, 팔 년 정도 아주 이제 컨디션을 좋게 유지를 해 주었을 경우에 뭐 한 구 년, 십 년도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이 구십 세, 백 세 장수한다는 것과 마찬가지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난실에서 조금 어느 정도 잘 그 컨디션 조절을 해 주었을 경우에 한 일곱 촉, 여덟 촉을 전진촉을 자르고 나면, 어, 전진시키고 나면 그 다음, 어, 이제 있던 묵은 촉은 당연히 이제 노대가 나서 떨어지게 되고 발부만 남게 되죠.
그런데 이제, 에, 분촉을 계속하는 경우가 또 있죠. 뭐 분식, 배양을 번식을 시키기 위해서 계속 분촉을 해서 내, 내, 에, 앞으로 나가는 경우에도 계속 남은 벌브의 영양분이 있는 동안은 계속 신아를 틔우게 됩니다. 뭐 혹자는 뭐 일곱 개, 여덟 개까지도 뭐 신아를 받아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제 경험상 보통 아, 세 촉 내지 네 촉을 받아내고 나면은 거의 벌브가 쪼글쪼글해져 가지고 거의, 에, 뭐 더 이상 생식 능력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것은 아마도 이제 뭐 제가 정확한 뭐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만은 아마도 뭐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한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에, 여성분들 폐경이 오죠. 뭐 임신할 수 없는 에, 그런 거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된다. 이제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에, 난초의 발부 같은 경우도 어, 네 촉 내지 다섯 촉 정도를 신아를 틔워내고 나면 쪼글쪼글해서 고사가 되는 것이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여튼 뭐, 어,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제가 뭐 식물학 박사도 아니고 어떤 분이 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뭐 박사님 그러시는데 전 박사가 아닙니다. <laughs> 어, 박사를 좀 지금 요즘 생각해 보면 좀, 어, 좀 따둘 걸 그랬습니다. 그 저쪽 서대문에 그 케이대 거기 가면은 뭐 유지 이렇게 영어로 쓰면은 그냥 뭐 박사 논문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거는 뭐 여담입니다만은 <laughs> 하여튼 저도 그 대학과 무관치 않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전혀 저 전혀 관심이 없, 뭐 관계가 없는 사람은 저도 아니거든요. 하여튼 뭐 제 개인적으로는 좀 뭐 정치 얘기는 좀 안 하려고 합니다만은 좀 너무 좀 황당한 사건 같아서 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튼 그, 어, 제가 이제 뭐 어떤 식물학에 대해서 전, 뭐 전공한 바도 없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뭐 박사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어, 뭐 아마 칠 단 <laughs> 그거 좋습니다. 아마 칠 단. 그래서 제 경험상 이제 비추어 볼 때, 어, 지금 이 계절에 노대가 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할 바는 못 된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을 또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아, 비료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얼마큼 줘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십이월 겨울을 앞두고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방금 말씀드렸지만, 어, 일단 물올림 현상이 중지가 되고 물 내림 현상으로 다 내려와 가지고 더 이상 단백질 공급이 뿌리, 어, 줄기나 뿌리 위로 올라가, 어, 줄기 위로, 잎 위로 올라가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료를 아무리 주어봐야 이 친구들이 광합성 작용을 활발히 해서 이거 올려주는 기능이 이미 이, 정제가 돼 있기 때문에 먹지를 못합니다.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그대로 난 분 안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이랬다가 이제 그것이 나중에 이 친구들이 이월 중순이나 말쯤 돼가지고 이제 날씨가 야간 온도가 한 십 도 이상 한 십오 도 정도 훈훈해지면 이제 생장 활동을 하기 위해서 물 올림 현상을 하죠. 물을 쫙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그 물과 함께 뭐가 올라가겠습니까? 그동안 쌓였던 비료 성분이 당연히 한꺼번에 올라가겠죠. 에, 자신은 겨울 동안 약하게 주었다고 주었지만 그것이 분 내부 또 난석에 차곡차곡 적체되어 있던 염류 집적 현상으로 인해서 쌓여있던 것들이 봄에 일시적으로 체내 흡수가 되면서 어떤 현상이 오느냐면 발부가 비정상적으로 커져 버립니다. 그 마늘처럼 된다고 하죠. 엄청나게 순간적으로 막 그 벌브가 비대해지면서 뿌리는 어떤 현상이 오냐면은 뿌리는 이제 탄화 현상이라고 해서 그 에나멜 칠한 것 같은 반질반질한, 그러면서 좁아집니다. 더 이상 자기가 이제 영양소가 배가 부르니까 더 안 먹겠다고 뿌리를 이게 수축을 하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딱딱해져 가지고 꺼멓게 타면서 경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에 경화 현상이 오게 되죠. 그런 현상은 이제 나중에 정상적인 배양이 정상적으로 갔을 때 그 뿌리는 나중에 고사하거나 쪽 빠져버리는 이런 경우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너무 벌브가 순식간에 비대해져 버리고 뿌리의 경화 현상이 오게 되면 신화가 잘 자랄 것 같지만 사실은 신화가 자라지를 못합니다. 생리장애라고 하죠. 생리장애. 너무 비대칭으로 영양소 공급이 되고 그것을 적당히 분해해주는 어, 뿌리는 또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신화가 나오다가 발부는 큰데 신화는 이렇게 자라다가 딱 성장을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뿌리는 내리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뿌리는 자기가 영양활동을 하기 위해서 계속 영양소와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뻗어줘야 되는데 이미 벌브가 땡땡이 있거든요. 필요가 없고 뿌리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뿌리를 내리질 않습니다. 그런 경우 가끔 아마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요. 벌브는 땡땡한데 신화가 자라다 말면서 털어보면 뿌리는 하나도 없죠. 내리질 않습니다. 그런 경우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겨울철에 아무리 약하지만 비료를 주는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봄에 생장, 성, 생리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염류 집적의 원인 제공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비료는 절대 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또 반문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면 그 꽃눈도 계속 꽃눈을 키워가지고 화경이 자라면서 어, 똥통하게 꽃대가 여물어 가는데 그럼 그거 뭘 줘야 되지 않느냐. 그것은 그동안 축적돼 있던 에너지만 가지고도 충분하고요. 정 그것이 좀, 어, 좀 안타깝다, 애처롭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혹은 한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활력제, 에, 메네델 혹은 이제 하이아토닉 이런 정도의 활력제를 한 삼천 대 일 정도로 약하게 해서 한 번쯤 이십 일 내지 삼십 일에 한 번 정도씩 주시면 에, 그것은 뭐 종합 비료가 아니, 아니고 미량 원소이기 때문에 그리 큰 장애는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에, 여튼 음, 정말 뭐 난을 잘 기르고 싶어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조금이라도 더 <laughs> 먹이고 싶은 마음에 에, 주시는 것은 십 분 이해가 갑니다만은, 에, 겨울철 관리를 잘못하면 여름철 못지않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아, 그리고 그 위험이 당장은 나타나지 않지만, 에, 봄에 신아가 자랄 때 그때 생리장애의 요인이 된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튼 뭐 여러 가지 좀 여담도 있었고 또 잡담도 있었고, 어, 뭐, 뭐 농담도 있었고 그렇습니다. 뭐 어, 어찌 됐든 간에 이런 채널 구독하시는 분과 저와의 대화는 에, 난담 정담 아니겠습니까? 아, 난초의 이야기가 오가고 또 정겨운 이야기가 오가고 뭐 그런 것이죠. <laughs> 아, 여튼 오늘, 어, 메인 스튜디오 베이스 캠프에서 여러분과 함께 에, 겨울철 난관리 혹은 또, 어, 난초의 노대가 나는 현상, 이런 현상에 대해서 심도 얕은 그런 의논을 한번 주고받아 보았습니다. 어, 햇살이 좋습니다. 초겨울 날씨 마음껏 햇빛을 받아서 비타민 D를 생성해서 소화기관을 잘 활성화시키도록, 어, 즐거운 하루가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